스페이스X의 그 팰컨 9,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로켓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택배비가 싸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택배비. <laughs> 아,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쉬운데요?
택배비가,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택배 물건이 뭐냐면 위성입니다. 주로.
네네.
위성인데 택배비가 킬로그램당 1,500달러. 미 항공우주국 우주왕복선은 킬로그램당 발사 비용이 65,400달러. 거의 뭐 50배 차이 나는 거죠. 러시아 소유즈는 10,400달러. 이것도 거의 뭐 8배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그러네요.
8배. 그런데 누리호, 우리 한국의 누리호는 무려 3만 달러.
음.
우리는 이제 기술을 많이 이제 한창 개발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높죠.
네. 좀 높네요, 진짜.
예. 그런데 이 발사 비용 킬로그램당 같은 이제 스페이스 X사의 팰컨 9이 지금은 가장 싸니까 인기가 있는데, 저 스타쉽이 상용화되면은 처음에는 1,000달러쯤 되는데 초기에는 이게 좀 더 시간이 지나면 100달러까지 내려간다는 거예요.
네. 와. 자, 화요일에 만나는 과학 이야기, 과학인사이드 이어갑니다. 과학교양서 우주간 오디세이 저자이자 웹진 인저리타임의 조송현 대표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알아두면 교양이 되는 다양한 과학 소재를 찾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엔 블랙홀도 빛을 낸다는 새로운 블랙홀 상식을 알려주셨고, 오늘은 주제가 스페이스 X입니다.
예.
전 세계 우주 개발의 첨병 역할을 하고 있는 스페이스 X가 최근에 스타십 2차를 발사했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현지 시간으로는 18일 토요일이고요.
지난주. 네.
예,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일요일이었습니다.
네.
그 스페이스 X의 그 최근 버전, 로켓의 최근 버전이 스타쉽입니다.
네.
이름이 그 현존하는 가장 큰 로켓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2차 발사가 있었습니다. 1차 발사는 이제 5월에 있었고요. 결과는 아쉽게도 1차와 마찬가지로 도중에 폭발했는데, 그러나 이제 그 CEO 일론 머스크는 실패했지만 많은 것을 배웠다, 이렇게 이제 웃음을 보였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래도 주변에서도 이제 실패했지만 성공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스타쉽 2차 발사에 대해서는 이제 왜 전 세계가 주목했는지, 그리고 실패했지만 왜 성공했다 라고 평가도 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실패했지만 성공이라고 <clears throat> 말씀하시니까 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이 속담도 생각이 납니다.
음.
뭐 실패 없이 성공한 사례는 많이 없으니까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한 밑거름이 됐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스타십 2차 발사 중계를 보지 못한 청취자분들도 계실 테니까 스타십 2차 발사의 전 과정을 좀 리뷰해 주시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지 시간으로는 토요일 18일 날 이제 미국 텍사스 주의 그 해변에 우주 발사 시설 스타베이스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스페이스X의 초대형 우주선 스타십이 발사됐고요.
네. 네.
지구 궤도 시험 비행이 이제 목적이죠. 아직 한 번도 이 큰 우주선이 궤도에 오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발사는 이륙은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3분 후에 그 1단부 발사체 1단부 그 로켓으로만 된 발단부를 슈퍼 헤비라고 합니다.
슈퍼 헤비.
예.
오.
그다음 그 위에 2단부가 스타십이라고 그래요.
네.
근데 둘 합쳐서 완성체도 스타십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편의상 2단, 1단 그 로켓만 있는 부분은 슈퍼 헤비, 윗부분은 스타십 우주선으로 지금 표현을 하겠습니다.
우주선이 표현을. 네.
그 분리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스타십 우주선이 이제 슈퍼 헤비라는 로켓 1단부 로켓에 분리됐어요. 성공적으로 된 거죠.
여기까지는 성공이군요.
예. 그리고 한참 가다가 진행이 된 궤도에 이제 오르려면은 한참 더 가야죠.
네. 네.
지구 저궤도에 가려면은 뭐 500km 이상 가야 되는데 140km 부근에서 통신이 두절됐어요. 그게 이제 비행 8분 만이죠. 그래서 spacex 측에서 우주선 자폭 시스템을 작동시켰고 멕시코 상공에서 폭발했다고 합니다.
네. 이 8분간의 짧은 여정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일론 머스크는 실패했지만 성공했다. 이런 의미를 왜 부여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 텐데, 먼저 스타십을 <clears throat> 초대형 우주선이다 라고 수식어를 달아주셨습니다. 스타십의 용도와 제원은 어떻게 됩니까?
예, 스타십은 그 일론 머스크 하면은 물론 테슬라 자동차도 떠올리지만은 화성 여행, 화성 탐사 이런 이 말을 떠올리잖아요.
전기차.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이 말을 입에 달고 살았죠.
네.
그래서 그 화성 탐사를 위한 우주선이고 이제 합체하면은 로켓과 플러스 우주선이죠. 그만큼 멀리 가려면은 출력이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대형, 초대형 우주선인데, 로켓, 진짜 이 우주선이라 해야 될지 로켓이라 해야 될지, 하여간 합쳐 가지고 결국은 우주선이니까 우주선이라고 표현할게요.
네.
우리 인류가 개발한 그 우주 로켓과 우주선 중에 가장 큰 로켓입니다.
오. 네.
예. 그러니까 추진체 슈퍼 헤비는 무려 72m고요.
72m.
스타십, 아까 스타십 우주선이라 했죠.
우주선.
50m. 총 연장이 122m.
오. 122m네요.
예. 그리고 총 중량은 3,600톤입니다.
네.
그리고 슈퍼 헤비 로켓의 추진력은 75톤짜리 엔진 33개가 달려 있어요. 33개.
33개 엔진이.
예. 그리고 우주선 스타십에도 6개가 달려 있죠. 예.
그러니까 슈퍼 헤비에 33개가 달려 있는 거고, 우주선에 6개가 또 다시 달려 있는 거고.
예. 또 따로 달려 있죠. 그 분리되고 나서 또 자체적으로 날아가야 되니까.
날아가야 되니까.
예전에 이제 아폴로 같은 경우는 2단까지도 분리하고, 그거는 그냥 연료통이었죠.
네.
물론 로켓 엔진 달린. 그리고 우주선에는 아주 작은 엔진만 달렸는데 여기는 이 엔진에도 6개, 75톤짜리 6개가 달렸으니까 크죠.
네.
요즘 이제 한창 열일하고 있는 스페이스X의 그 로켓 팰컨 9, 팰컨 9이 지금 가장 많이 쓰이는 이제 로켓인데, 여기에는 엔진이 75톤짜리 엔진이 9개입니다.
네.
그래서 팰컨 9입니다. 9개 달렸다고 9.
네.
그 저번에 우리 한번 한 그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 있지 않습니까?
네, 누리호 한번 다뤘었죠.
예. 그 75톤짜리 몇 개였다고 했죠?
4개입니다.
4개입니다.
맞아요.
그 4개인데 비해서 얘는 33개니까, 예, 그렇습니다.
와, 엄청 크네요.
그리고 출력은 이걸로는 뭐 한, 이 75톤짜리로 보면은 뭐 한, 10배가 안 되는데, 전체 추진력은 한 20배도 넘습니다.
네.
한 25배 정도 됩니다. 예, 그 정도로 누리호에 비해서 역사상 가장 큰 로켓이 이제 아폴로 11호를 밀어 올린 로켓이 새턴 5호입니다.
야. 네.
새턴 5호는 전장이 110m,
110m. 좀 작네요, 그래도.
총 중량은 3,038톤.
야, 이것도 굉장히 크긴 한 건데.
크긴 한데, 그러니까 이 새턴 5호가 그 당시까지 세계 역사상 가장 큰 로켓이었죠.
와. 근데 뛰어넘었네요.
예, 넘었죠.
네.
와, 우리가 근데 고등학생들이 이 100m 달리기 하면 막 13초, 뭐 15초 이때 뛴단 말이에요.
예. <laughs> 예.
그러면 고등학생, 그 힘 좋은 고등학생들이 이 로켓을 달려도 20초는 달려야 돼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거 엄청나게 큰 거죠.
엄청 크죠, 엄청.
와, 이렇게 큰, 엄청나게 큰 우주 로켓인데 폭발했잖아요.
예. 예. 예.
성공을 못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뭡니까?
예. 가장 핵심 기술이 뭐냐면 이제 일단 밀어 올리는 힘을 계속 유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올라가야 되니까 일단.
예. 이게 요번에 특이한 게 뭐냐면 33개가 달렸는데 33개가 동시에 아주 균형적으로 모두 점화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오, 그렇겠네.
그래 균형을 잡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야 재출력을 또 낼 수 있고, 이번에 그 33개가 모두 동시에 점화가 되고 잘 작동이 됐어요.
네네. 잘 됐구나. 와.
그러니까 저번에는 이 6개가 불이 안 붙은 거라 점화가 안 됐어.
아, 네.
그러니까 처음 1단부터 좀 실패라는 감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33개가 동시에 쫙 점화가 돼서 쫙 힘차게 올라가니까 뭐 기대가 컸죠.
네. 이게 엄청난 기술인가 봐요.
엄청난 기술이죠.
아무나 못 따라하는.
예.
오.
33개를 동시에 한다는 게 이게 점화, 이 엔진을 작동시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 뭐 연료를 제때 동시에 같은 뭐 압력으로 이렇게 분사한다는 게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음.
그 다음 하나는 핫스테이징이라고 이제 1단에서 2단으로 분리할 때 우리가 달리다가 바톤 터치를 하다가 바톤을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그 순간 멈칫하면은 바톤 받은 사람 속도가 줄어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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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추진력이 잘 안 되니까.
예. 이것도 <laughs> 1단에서 확 이제 올라갔어요.
네. 올라갔어요. 네.
2단 분리를 해야 돼.
어.
그러면은 2단 분리할 때 그와 정 동시에 탁 붙으면 좋겠지만 약간이라도 시간이 있으면은 속도가 좀 줄어들겠죠.
네. 줄어들겠죠. 네.
그 상승 속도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근데 이 핫스테이징은 분리가 되기 전에 이미 점화를 시키는 거예요.
오.
그러면은 정말 손실 없이 오히려 가속을 더 받겠죠.
네네네.
그 기술이라는 거죠.
이게 됐습니까?
이게 성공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기술이라는 거죠, 이게. 예.
야.
그러니까 딱 그 하여간 그 분리되기 직전에 이미 직전에 2단 점화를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술이 성공됐다.
음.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번에는 전체적으로는 실패했지만 이 두 개 핵심 기술이 이번에 그 작동이 됐기 때문에 성공이다.
음. 성공이다.
다음에는 이제 기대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엔진 33개가 모두 점화됐다.
예, 예,
균일하게. 그 다음에 핫스테이징이라는 기술이 잘 작동했다.
예.
그럼 이 두 가지 이유가 전 세계의 이 모든 항공 우주를 꿈꾸는 국가들이 주목하는 이유가 맞습니까?
그렇죠.
아무나 못 따라하니까.
아무도 못 따라하니까. 그리고 워낙 큰 우주선이다.
맞네.
우주선이 크면은 뭐냐면 화물을 많이 싣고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한 번 올라갈 때 그것도 싸게.
한번 올라갈 때.
그러면 뭐 우주 개발을 하려면은 거기 사람들이 연구소도 짓고 뭐 체류를 그 살지는 않더라도 연구하고 뭐 이렇게 채취하고 뭐 이럴 동안에 체류를 하려면 집을 지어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렇지. 일단 뭐 싣고 올라가야죠.
그렇죠.
근데 많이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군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우주선이 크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연구시설도 웬만한 거는 통째로 그래서 뭐 조립하고 뭐 이렇게 하기 힘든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차를 그대로 가져간다든지, 뭐 연구시설을 그대로 가져간다든지, 그 100톤 이상을 실을 수 있으니까, 사람도 100명 이상 태우고 갈 수 있으니까.
야, 그러네. 네. 와.
그러니까 그걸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제 그 주목하는 이유는 이제 요런 기술이 작동됐다, 실패했지만 성공, 이런 부분은 성공해서 성공이라 말할 수 있다, 이러면서 주목을 하는 이유는 이제 어떤 이게 성공할 경우 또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졌고 성공하면은 우주 개발의 역사에 정말 획을 그을 수 있을 거다. 이걸 의심하지 않기 때문이죠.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뭐냐면은 우주 개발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네요. 이게 가장 큰 것 같은데.
예, 가장 큽니다.
네.
돈이 많이 들면은 뭐 아무나 그 많이 아무나 그 도전할 수도 없을 뿐더러 비록 기술을 갖고 있다 해도 자주 발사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예, 경제적 부담이 되는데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그죠?
네.
그런데 이게 물론 뭐 모든 게 발사 비용이 전부는 아니고 뭐 큰 다른 부분이 크지만 그래도 발사 비용이 아주 이제 중요하죠.
발사 비용이 무려 스페이스X의 그 팰컨 9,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로켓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택배비가 싸다는 거예요, 이게.
택배비. <laughs>
택배비가, 예.
아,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쉬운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택배 물건이 뭐냐면 위성입니다. 주로.
네네.
위성인데 택배비가 킬로그램당 1,500달러.
음.
1,500달러인데 미 항공우주국 우주왕복선 그 지금은 없지만은 예전에 우주왕복선은 킬로그램당 발사 비용이 65,400달러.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예, 거의 뭐 50배 차이 나는 거죠.
와.
러시아 소유즈는 10,400달러.
오.
이것도 거의 뭐 8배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그러네요.
8배. 그런데 누리호, 우리 한국의 누리호는 무려 3만 달러.
음.
우리는 이제 기술을 많이 이제 한창 개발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높죠.
네. 좀 높네요, 진짜.
예. 그런데 이 발사 비용 킬로그램당 같은 이제 스페이스 X사의 팰컨 9이 지금은 가장 싸니까 인기가 있는데 스페이스 X, 스타십이 상용화되면은 처음에는 1,000달러쯤 되는데 초기에는 이게 좀 더 시간이 지나면 100달러까지 내려간다는 거예요.
네. 와, 어마어마하게 싸지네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는 거죠.
그럼 10만 원 정도 내고 우주로 <laughs> 택배 보낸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15만 원 내고, 예.
네, 15만 원 정도.
그러니까 뭐 소형 위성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요즘 스마트폰 크기의 위성도 만들 수 있대요.
오.
그러면 어떤 작은 회사에서 스마트폰 정도 만들어 가지고 <laughs> 15만 원에 이거 올려도 뭐 <laughs> 그죠?
어. 보내는 거죠. 올려줘. 돈 낼게. 30만 원 두 개 뭐 30만 원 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주 통신 분야에 얼마나 통신이나 뭐 이런 위성 부분에 얼마나 많이 그 어떤 개발 욕구, 연구를 견인하는 효과가 대단하겠죠. 일단 발사 비용이 싸면, 그죠?
네. 싸니까요.
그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이렇게 싸게 한 게 큰 이제 요인이 주목하는 요인이 되죠. 이제 우주 개발을 아주 촉발시킬 거다 하는 이렇게 왜 이렇게 싸졌나 하면은 재사용을 해요.
아,
재사용.
재사용이 돼요.
아까 이제 그 슈퍼 헤비라는 로켓체 있죠.
네네. 네.
그 다음에 스타십이라는 이제 스타십 우주선 부분, 이 두 개 다 재사용을 한단 말이죠.
스타십, 우주선. 아, 그렇구나.
올라갔다 예전에는 아폴로도 가면은 엄청난 큰 튼 로켓은 떨어져서 태평양 바다에 떨어지거든요.
네, 네.
나중에 사람 탄 캡슐만 이제 건져 올리고 나머지는 다 이제 폐기하잖아요.
그렇죠. 네.
돈이 엄청 들죠. 근데 여기는 크게 두 부분이잖아요.
네.
다 그대로 다시 돌아오면 그대로 다시 쓴다 말이죠.
쓸 수가 있어요? 와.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이 재사용 가능 기술이 코스트를 낮춘 가성비를 올린 높인 결정적인 기술이죠.
결정적인 이유겠네요.
예.
네. 자, 그러면 스페이스X의 팰컨 9이 자주 발사해야 되는 이유가 이 경제적인 효과가 크기 때문에, 이 택배비가 싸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발사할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예. 예. 그래 팰컨 9은 이제 1910년 6월에 첫 성공 이후에 지금까지 무려 274회 발사됐어요.
야, 많이도 했다.
예. 그런데 다시 돌아온 복귀한 게 232.
오.
물론 중간에 돌아오지 못한 것도 들어 있었는데 대부분 다 재사용을, 그래서 또 이 중에 207회가 재발사됐어요. 재사용했다는 거죠.
네.
그 정도로 재발사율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발사 비용을, 그러니까 운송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됐고요.
높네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영향이 크냐면 스페이스X의 우주 화물 운송 비중이 전 세계 물량의 64%를 차지하고 있어요.
네. 64%.
예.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유럽의 아리안 로켓도 있고 일본도 있고 중국도 있고 미국 뭐 나사도 있고 한국도 있고 많잖아요.
네.
인도도 있고 이런 로켓에서 전체 발사하는 그의 64%를 스페이스X 한 민간 기업이 담당하고 있다.
스페이스X가 와. 네.
어마어마한 거죠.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자, 그러면 끝으로 이 스페이스X의 스타십이 우리 우주 개발에 미칠 영향 좀 소개해 주시면서 마무리하시죠.
예. 스타십이 이제 뭐 두 차례 시험 발사를 했는데 이제 언제 정말 성공을 하고 상용화 될지는 뭐 아직은 모르죠. 전문가들도 뭐 섣불리 예단하기는 힘든데 한 2, 3년 내에 좀 되지 않겠나. 긍정적인 그 어떤 예측하는 분들은 그렇게 하거든요. 2, 3년. 그렇다면은 이게 만약 이제 2, 3년 내에 됐다고 보면 제가 보기에는 우주 여행 산업이 지금 뭐 확실하게 본격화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도 뭐 이 블루 버진 뭐 이런 거 하고 제프 베조스의 또 우주 산업이 있어요.
네.
몇 군데에서 하는데 이때까지 뭐 방식은 좀 다른데 우리 우주가 이제 한 뭐 100km라고 하는데 이제 경계가 우주 100km 근방까지 하여간 갔다가 뭐 자유낙하하거나 비행기를 다시 타고 오거나 하는 걸 지금 우주 한 뭐 5억이나 10억쯤 내고 갔다 온 사례가 조금 있습니다.
음.
그걸 이제 우주여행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예약이 지금 많이 밀려 있는 상태거든요. 만약에 이 정도 되는 그 스타쉽이 뜨면은 50명, 100명 태우고 달을 순회하거나 달까지 갔거나 달에 착륙했다가 오는 경우, 달에 뭐 이렇게 표식을 남기고 오는 이런 것도 가능한 거죠.
가능하겠네요.
그런 식으로 이제 단계적으로 뭐 우주를 순회하는, 지구를 순회하는 우주여행, 그 다음에 달까지 갔다 오는 여행, 그 다음에는 화성까지 가는 여행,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뭐 이렇게 그냥 공상과학이나 상상이나 뭐 계획이 아니라 그 실현 박차를 가는 현실적인 산업이 될 수 있다.
음. 네.
그런 생각이 들고, 뭐 이 외에 다른 그 운송 비용이 낮아지기 때문에 아까 이제 로켓을 개발하지 않고 이걸 지구 궤도에 올려서 뭐 나름 실험을 한다든지 통신을 한다든지 뭐 자체 어떤 연구 목적 뭐 아니면은 무슨 다른 목적으로 하는 통신 위성 산업이 굉장히 또 활발해질 수가 있겠죠.
그렇겠네요.
예. 그 다음에 달에 가서 무슨 암석을 채취해 온다든지 이제 그게 실제로 가능해지는 거죠. 예를 들면은 광물 탐사에 이은 개발.
그렇죠.
우리가 예전에 뭐 우리 그 미국의 서부 개척 시대에 금광 개발, <laughs> 그 금캐러 막 갔잖아요.
그런 뭐 비슷한 거죠, 이제. 네. 달로 가는 거죠, 이제.
달에 이제 무슨 뭐 그걸 이제 실제로 캐올 수 있는 거죠.
네, 뭐가 있나.
이게 뭐 100톤을 싣고 올 수 있다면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요.
이제 스타쉽은 돌고 있고 작은 채굴선이나 탐사선을 내려 보내가지고 그 가득 싣고 올라와가지고 그걸 그대로 싣고 올 수 있으니까, 예.
네. 음. 오면 되니까. 네.
그런 어떤 그 우주 개발이 현실화된다.
음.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제 좀 뭐 첨언을 하자면은 이제 고민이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경우. 우리나라가 이제 얼마 전에 8월 달에 그 누리호 발사, 3차 발사에 성공했잖아요.
누리호. 맞습니다.
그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로켓이 75톤짜리 엔진 4기 합쳐가지고 출력이 320톤이고 실을 수 있는 중량이 위성이 한 1.5톤에서 많으면 3톤 정도였거든요.
4개. 네.
그러면은 만약 이제 우리가 계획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차세대 로켓 발사체 개발에 나섰는데 그게 최종 목적이 우선에는 물론 화성도 있지만 2032년에 달 착륙선을 보낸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거의 스타십 정도, 스타십까지는 아니라도 그 정도 규모가 돼야 되거든요. 로켓 엔진이. 그런데 만약에 스타쉽이 그때 상용화됐다. 그래 가격이 1,000달러하고 100달러 사이다. 킬로그램당 운송 비용이. 그러면 지금 우리 3만 달러인데 너무 차이 나죠.
너무 차이 나죠. 우리나라 안 이용하죠.
<laughs> 그러면은 그냥 착륙선만 만들고 로켓은 막 스타쉽 거 쓰자 이런 얘기가 안 나오겠습니까?
네. 그렇지. 아무래도 경제적인 요소가 크니까.
크죠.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낸다면은 10년 안에 만들되 로켓의 어떤 가성비도
음. 같이 생각해야겠네요.
스타쉽 수준으로 막 딱 그 정도는 안 가더라도 좀 따라잡아야 좀 우리 우주 개발이 좀 순조롭게 탄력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아마 관계자들이 고민할
맞아요. 엄청난 고민이 들겠습니다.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SF 영화에서나 봤던 장면들이 현실화될 것 같다. 네, 이게 또 참 반가운 소식인데 또 최근에는 또 R&D 우리 개발이 좀 약간 멈칫멈칫하잖아요.
예, 예,
네, 우주 개발에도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스타쉽 이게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도 됩니다.
예, 예,
네, 앞으로도 또 이런 소식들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실패했지만 성공이라는 이유 함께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과학인사이드 여기서 마무리하죠. 지금까지 웹진 인저리 타임의 조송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